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시작합니다. 광주광역시가 지난 29일 서울 그랜드 하얏트 호텔에서 국내 굴지의 기업 200여 곳이 참여한 가운데 개최된 2019 광주광역시 투자환경설명회에서 로봇 분야 세계 3위 기업인 중국 신송로봇 등 10개사와 투자 협약을 체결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. 이번 설명회는 광주시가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인공지능산업, 친환경 자동차, 스마트 에너지, 공기산업 등 광주시 산업육성 프로젝트와 투자 환경 등을 설명하고 기업들의 투자를 이끌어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설명회에서는 박남언 시 일자리 경제실장이 광주의 투자 환경에 대해 소개하고, 탁용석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장이 인공지능 산업 육성 계획을, 김성진 광주테크노파크 원장이 스마트 에너지와 공기산업을, 배정찬 광주 그린카 진흥원장이 친환경 자동차 산업 등 광주시 산업 육성 프로젝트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. 특히 신송로봇투자 유한회사 하오잔강 총재는 이용섭 시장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광주에 투자하겠다는 말을 이 자리에서 직접 해드리는 것으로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다며 신송은 앞으로 광주에 투자하고 협력 파트너로 영원히 같이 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용섭 시장은 광주에 투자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는 새로운 공식을 만들겠다며 특히 11대 미래 전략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적극 지원해 광주를 가장 투자하기 좋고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만들고 있으니 적극 투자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